오늘 석열이 형이 안내견 학교를 갔었거든요.
예.
어, 관련된 좀 사진이 있는데, 음,
오늘.
아,
오늘 눈이 오는데 안내견 이게 보면 보행 원리를 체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보면 눈을
진짜.
아, 가리고.
가리고 하신 거예요.
예.
그리고 옆에서 이제 선생님이 좀 도와주시긴 했는데 왼손으로 이 안내견을 이렇게 하면서 좀 높은 데도
음,
음.
올라갔다 내려오시기도 하고 그랬는데,
음. 근데 아마 저 이렇게 은퇴를 하잖아요. 리트리버.
네.
저 은퇴하고 나면 입양하고 싶다고
음.
맞습니다. 아, 이게 은퇴한 강아지예요.
얘기하셨다고. 아,
아,
후보님이 지나가다가 그 안에 견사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안아주는 모습이죠. 근데 이제 저게 뭐 연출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저건
네.
그렇죠? 저 사진이.
진짜 뭉클, 뭉클한데요?
그리고 저 이렇게 이 시각 안내견들이 너무 마음이 아픈 게 저
음.
음.
개들은 짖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소리를 내면 안 돼요.
아,
그래서 이제 많은 걸 참고 견디고 이래야 돼요.
음.
저 강아지들을. 그런데 이제 은퇴하고 나면 사실 이렇게 좋은 시절이 다 지나간 거잖아요. 강아지 시절도 다 지나가고 해서 아마 후보가 개를 좋아하시니까 자기 의무와 책임을 다 하고 은퇴한 저 개에 대해서 더 연민이 있으실 것
음,
아니, 그래서 석열이 형이 입양을 한다고 그랬어요.
같아요. 음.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오늘 끝나고 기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무 행복하다 그런 말씀하셨는데 진짜 진심이죠.
음.
그리고 제가 경선 때부터 이렇게 보면 많은 분들이 우리 석열이 형이 강아지를 좋아하니까 데리고 나와요.
음.
맞아요.
어.
근데 너무 처음 보는 개잖아요. 그리고 개 입장에서도 처음 보는 석열이 형이잖아.
<laughs> 사람이죠.
근데 너무 서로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뭐지 기술이 있나 했더니 석열이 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 몸에서 강아지 냄새가 난다.
응, 다른 강아지지만, 응, 예.
어, 그러니까 친숙하고 강아지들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 보면서 야, 이게 인위적으로 그림 몇 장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아, 아니죠. 예.
그리고 개의 언어를 아는 거예요.
어, 그렇죠.
녹지원이나 청와대를 이제 좀 많이 가봤었으니까 가보면 그 전에 대통령들이 다른 분들한테 받은 개를 어, 다 못 데리고 가고 그 강아지 개들이요 청와대에 남아 있어요.
음, 음, 음,
청와대가 되게 환경이 좋거든요.
음,
이제 근데 개들은 교감하는 사람이 있어야 좋은 거지.
음,
이 애완 그러니까 사람하고 같이 사는 동물인데 따로 거기 청와대 이렇게 녹지원 숲에 이렇게 놔두면 저 같은 사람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가도 너무 반가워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사람을 많이 못 봐서.
음,
그럼 마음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짠하다.
음.
근데 우리 후보는 절대 그럴 일이 없을 겁니다. <laughs>